자, 빛나는 영혼의 보석, 과연 킬조이의 운은 어느 정도가 될 것인가. 바로 이제 시다의 가방, 이제 마젠의 논문급으로 잘 안 나오는 템이 하나 있거든요. 바로 이 빛나는 영혼의 보석이라는 퀘스트 아이템인데 보통 한 스무 마리 정도 잡아야 나오더라고요, 드랍률이. 하지만 제가 누굽니까? 한방컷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임프부터 잡아야겠죠, 이런 것들. 십구 렙, 오케이. 한방 컷! 아! <laughs> Yes! 이게 되네? <laughs> Yes! 바로 쇼츠각. 오, 진짜 되네.